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저번 달엔가 나왔는데 사가지고 어저께 도착해가지고 It's me, Mario. 어? Why? 어? 보통 저거 배수관 <laughs> 저거 뭐야? <laughs> 오, 오, 뭐야? 선물 터졌다! 어? 저, 쟨 또, 쟨 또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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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바우저가 자기 친구들을 납치했다. 어, 배관공이 배관 한번 뚫어줬다고 아주 그냥 시원하게 선물들이. 오마야, 바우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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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음, 아! 쟤도 잡혔어! 안 돼! 웬일로 피치한테 관심 안 가지고 쟤한테? 어! 어, 저 정도면 피치가 왜 나를 납치 안 하고, 어, 쟤를 납치하느냐, 약간 좀 이런 거 아닌가요? 저 정도면? <laughs> 그런, 그런 거 같은데? 여태까지 나, 나를 납치했잖아. 나를 다시 성으로 데려가줘. 이런 거 아니야? 저 정도면? <laughs> 어, 이제 스토리가 이제 쟤네 그 조그만 요정들을 구하러 다니는 스토리인가 보네요. 오케이, 첫 번째 스테이지. 위! 월드 원 다시 원 슈퍼벨 언덕. Let's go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왜, 왜, 왜 밟지 못하니? 왜 밟지 못하니? 이야! 어, 이 지금 원, 이거 거리 계산 너무 힘든데? <laughs> 고양이 이걸로 막 공격 못하나? 아, 이거 공격이 이거구나. 어, 여기 벽에도 이렇게 올라, 이렇게 올라가네? 어? 아, 안 돼! 잠깐만, 저거 먹어야지. 어, 어, 예, 어디가? 아, 아, 짠, 짠! 아, 공격, 야, 고, 공격이 있으니까 훨씬 편한데? 오케이. 아, 시, 시간 제한도 늘어났고. 토끼 잡아라! 오, 뭐야? 으아! 다 때려 부셔라! 오, 이게 거다이막스구나! <laughs> 우후! 우후! 네.
이거 나, 나 맞으면 죽을라나? 이러면 오! 잠깐만, 이러면 아! 이런 와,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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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기 한번 가보자. 뭐 목숨 주나? 아! 원하시는 박스를 하나 선택해주세요. 분명 당신에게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. 이 상자가 너의 상자냐? 이 상자가 너의 상자냐? 큰 거에 당연히 좋은 거 주겠지? 큰 거 먹자. 목숨. 그래요. 그래. 자, 이건 뭐야? 안녕. 플래시를 타고 골을 통과. 아, 얘를 타고 가는 거야 또. 오케이, 시작 가자. 위. 우와, 잠깐만. 우와. 우와. 와, 야, 야, 이거 얘 조종하기 너무 힘들어. 개빡세. 우와. 우와, 저, 저, 저. 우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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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놓쳤어. 뻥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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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요. 내려가요. 먼저 지나갈게요. 네. 어, 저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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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야, 아! <laughs> 하나도 못 먹었어. 뭐야 이게. <laughs> 오씨, 조작감 너무 어려워 이거. 아, 저쪽으로 가야 된. 아니, 저거 무적인데? 무적별인데 저거는? 엄마 안돼! <laughs> 어어어어어어어 안 돼! 안 돼! <laughs> 뚫고 가서 아! <laughs> 자, 내가 구해줄게. It's about time. 달려! 어, 눈 번쩍이는 거 뭐야? 오, 이거 뭐야? 아, 이런 게 또 이... 어? 뭐야? 어! 아, 나, 안 돼!
씨, 내가 쟤네들 따위한테 내가 내 화염방사를 잃다니 대신에 냥냥펀치를 얻었다. <laughs> 얘네들 머리 위에 타는 거 겁나 웃기네. 안돼! 오! 안녕, 안녕. <laughs> 아, 쟤네들 겁나 불쌍해. 아, 보스전에는 화염방사가 확실히 좋긴 한데. 어, 뭐야. 야! 교통, 야, 야! 야, 차 타고 등장하면 안 되지! 그런 게 어딨어! 뭔가? 내가 쫓아가는 건가? 발로 차! 아, 제가 던지는 거에 그냥 내가 맞춰서 하면 되는 거구나. 아! 야, 계속 날려봐! 아! 뻥! 오케이! 야! 계속 던져봐! 계속 굴려봐! 엄마야? 야, 이건, 이건 좀 아니지. 아! 그렇지! 너희 차 따위. <laughs> 어, 불쌍해. 아! <laughs> 로켓단이야? 아무튼 요정 하나 구했어! 마리오. 우리 왜 안 나올까? 어이 쉣! 오, 깜짝이야. 어, 나 이런 데가 제일 싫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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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렇게 대각선인 게 너무 너무 싫어. 아, 아, 아! 어, 죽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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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질 뻔. 일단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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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 없다. 시간 없다. 시간 없다. 시간 없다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아, 눈앞에 두고. 오케이, 들어가자. 쿠파 군단의 킬러 전차. 와, 이름, 이름부터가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? <laughs> 킬러 전차? <laughs> 날라가요! 야, 얘네들. 아이고, 야! 아! 아, 이거 넘어가는, 그, 맵 넘어가는 거에 내가 영향을 받, 아니, 잠깐만. 영향을 받는구나. 아, 얘네들 그냥 지나쳐야겠다, 나도.
아, 저 도장 못 먹는다. 아하. 아, 이거 꺼내는 게 맞나? 냥냥을 지금? 어? 어, 회전회오리! 나 살려줘! 죽어! 아, 죽어! 냥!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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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야, 은신하는 게 어딨어? 은신은 치사하지? 이놈아, 죽어! <laughs> 바이! 오케이. 오케이. 노란색 요정 구해주고. 완성! 냥냥! 아, 여우 재밌다. <laughs> 마리오 역시 재밌어. 근본, 근본 게임.